민생회복지원금 도입, 이번에도 지켜만 보시겠습니까? 누구의 이익만을 대변하는 정치를 하겠다는 건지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상황을 뻔히 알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정치 또한 위험합니다. 정부 적자를 감수한 재정 지출이 요구되는 비상 상황입니다. 일 인당 이십오만 원, 사 인 가구 백만 원의 정부 지원금은 대통령 방문에 맞춰서 대파 한 단 팔백칠십오 원 세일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실질적 지원책이 될 것입니다. 네, 더불어민주연합 공동상임선대위원장 용혜인입니다. 민생회복지원금 도입, 이번에도 지켜만 보시겠습니까? 민생 현장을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한 채 대파 한 단, 대파 한 뿌리 같은 이야기로 국민들 마음 천불나게 하는 이들은 정치할 자격이 없습니다. 재벌 대기업들, 서울에 몇 채씩 아파트 가지고 있는 부자들, 기득권 세력에게만 혜택이 돌아가는 수십조짜리 감세 혜택은 경제 살리기고, 평범한 서민들과 노동자들 호주머니에 이십오만 원씩 지원하는 건 인플레이션이니 망국적 포퓰리즘이니 하고 떠드는 자들이 바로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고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돈 쌓아놓고 사는 이들에게 더 퍼주는 것은 괜찮지만 호주머니 메말라가는 서민들에게, 장사 안 돼서 힘들다는 소상공인들에게 잠깐의 버팀목이 될 민생회복지원금조차 안 된다라고 잡아떼는 이들을 보면 그들이 누구의 편인지, 누구의 이익만을 대변하는 정치를 하겠다는 건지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과연 부자 정당 그리고 재벌 정당답습니다. 하지만 그뿐만이 아닙니다. 상황을 뻔히 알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정치 또한 위험합니다. 대안이 없는 이들의 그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다는 말은 그저 참으라 그리고 견뎌라 라는 말일 뿐입니다. 대안이 없는 정치야말로 민생을 모르는 정치이고 미래가 없는 정치입니다. 바로 그들이 새로운 미래이고 민생회복지원금 제안에 입도 뻥끗하지 않고 지켜보고 있는 자칭 개혁정당 그리고 진보정당들입니다. 새로운 미래 이낙연 대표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제안을 두고 선거만 되면 나오는 그 양반의 오랜 버릇이라고 혹평했습니다. 사 년 전 긴급재난지원금 보편지급이라는 국민적 요구에 맞서 선별지급 신념을 굽히지 않-, 않았던 전 대선 경쟁자로서 몽니를 부리는 것으로밖에 이해되지 않습니다. 정말 민생경제의 위급함이 농담처럼 들렸던 것입니까? 정책적으로 한번 따져봅시다. 서민들의 호주머니에 돈이 돌아야 경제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꾸준히 지디피 대비 민간 소비 비율이 감소해서 현재 주요국 가운데 가장 낮은 축에 속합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의 경제주체별 지디피 성장 기여도 현황을 보더라도 지금은 정부 적자를 감수한 재정 지출이 요구되는 비상 상황입니다. 지금 민생회복지원금은 오랜 버릇 따위가 아니라 경제회복을 위한 생산적 투자, 그리고 민생회복을 위한 긴급한 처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자원이 정상 투입됐을 때 달성할 수 있는 지디피보다 실질 지디피가 낮다면 이를 메우는 역할을 정부가 해야 하는 것은 경제 운용의 기초고 또 상식입니다. 정부 여당의 인플레이션 타령도 또 다른 공포 조장에 불과합니다. 돈이 시장에 풀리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정부는 도대체 왜 재정을 지출하고 시장에 개입합니까? 국민의힘과 보수 세력이 국가의 복지 축소, 노동자 임금 삭감을 위해서 동원하던 그 낡은 논리를 도대체 언제까지, 그리고 민주진보 진영의 주요 정치인이란 분들이 답습하실 겁니까? 참으로 답답합니다. 그것이 정말 걱정된다면 육 년간 팔십구조 원 부자감세 역시 정부가 거둘 돈을 걷지 않고 시장에 풀어버린다는 점에선 마찬가지로 물가 인상의 요인일 뿐입니다. 기후위기에 따른 농산물 작황의 불황, 세계적인 에너지 가격 인상에 따라 물가는 이미 올라 있습니다. 대다수 서민들은 선거용 농산물 반짝 세일이 아니라 이미 오를 대로 오른 물가고를 조금이라도 완화할 수 있는 소득을 갈망합니다. 일 인당 이십오만 원, 사 인 가구 백만 원의 정부 지원금은 대통령 방문에 맞춰서 대파 한 단 팔백칠십오 원 세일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실질적 지원책이 될 것입니다. 이낙연 대표님, 민생 회복을 위해 그리고 내수 진작을 위해 그렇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당장 물가고와 민생고 때문에 너무나 힘들다는 국민들께 어떤 새로운 미래를 제시하시겠습니까? 김종민 대표님, 어느새 범민주진보 진영이 단결해야 된다라고 하셨던데 민생경제 살리는 민생회복지원금 이십오만 원을 위해서도 단결해 주십시오. 새로운 미래가 국민의힘과는 다른 미래를 선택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민생이 무너, 무너져 내리는 지금 민생회복지원금 도입이야말로 이번 총선에서 반윤석열 민생연합의 핵심입니다. 조국혁신당과 녹색정의당 그리고 개혁신당에게도 공개적으로 입장을 표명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이십오만 원 지급을 위해서 범야권의 힘을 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이번에도 엄중하게 지켜만 보고 계시겠습니까? 윤석열 정권 심판, 그 결과는 결국 민생회복이어야 합니다. 부디 민생을 위해서 그리고 민생으로 윤석열 정권과 함께 싸웁시다.